우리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좀 선을 분명히 긋고 살아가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의 삶과 예수님을 믿은 후의 삶이 뚜렷하게 다른 점들이 드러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지난주 토요 새벽기도회 때 우리가 첫 번째 받은 말씀, 믿음으로 모세에 대해서 더 높은, 세상보다 더 높은 가치관을 가지고 믿음으로 양자 선택에 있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믿음으로 올바른 선택을 하여 순종하며 살아가야 될 필요가 있다는 교훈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에 신앙생활에 무엇인가 뚜렷하고 명백한 달아, 달, 달라진 점들, 다른 점들, 아, 그것이 만일 우리가 나타나고 있지 않다면은 우리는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 선한 영향력을 감당할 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없다 그 말입니다. 진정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은혜로 믿고 있다면은 우리의 삶의 변화가 계속해서 일어나야 합니다. 예수 믿기 전과 믿은 후의 삶의 변화가 없다면은 과연 내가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주님으로 믿고 영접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인지 하나님 앞에서 부지런히 자아성찰 겸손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 인물들을 살펴보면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고 난 후에 그 삶의 다른 점, 명백한 뚜렷한 다른 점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잘 아는 삭개오라는 인물, 돈의 노예였던 이 삭개오, 착복을 일삼았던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불의하게 축적하고 강탈한 <coughs> 재산을 사람들에게 다시 갚고 가난한 이들에게 베풀어줬습니다. 불의한 삶과 그는 결별했다 그 말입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성경인물 사도 바울, 예수님을 만난 후에 가문과 지위, 학문적 성취, 모든 자신의 화려한 배경을 더 이상 자랑스럽게 여기지 아니하고 교만함을 떠나 겸손히 예수님을 가장 귀중한 분으로 모시고 삶을 살았습니다. 또 우리가 아는 요한복음 사 장의 사마리아 여인, 남편을 여러 명 두었지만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더 이상 쾌락을 추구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구세주 대신 예수님을 전하면서 살았습니다. 이렇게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몇 명만 봐도 예수 믿기 전과 예수님을 만난 후 믿은 후 그들의 삶에 분명하게 확 변화된 삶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서 왜 삶의 변화가 그렇게 없는 것일까? 왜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는 말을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도 서로 보면서 하는 것인가? 기독교 공동체 여러 모임에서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말하고 행동하고 덕을 끼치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가? 이런 변화가 없어 보이는 세상 사람과 너무 비슷하게 살아가는 이러한 우리 기독교인들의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 나의 구세주로 주님으로 영접하는 구원의 은총과 그 구원의 사랑을 맛보고 경험했다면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변화시키십니다. 하나님의 그 변화의 역사를 우리가 겸손히 순종해서 받아들일 때 우리의 마음 속사람부터 해서 이렇게 변화가 돼서 우리의 성품과 인품과 언행과 모든 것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되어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육 장 십육 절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예수님을 믿기 전과 예수님을 믿은 후의 삶, 그 사이에 분명한 선을 사도 바울이 긋고 있습니다. 십육 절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분명한 선은 예수 믿기 전 죄의 종, 예수 믿고 난 후 순종의 종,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이 말씀에 비춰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 의롭다함 받아서 순종의 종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도 있지만은 옛사람 옛 본능대로 죄에 순종하여 또 죄의 종노릇 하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충돌 속에 우리는 영적 전쟁을 자신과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 믿기 전 여러분들은 죄에게 자신들 드려 죄의 종이었지만 과거형, 지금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는 의롭다 하심을 얻었기에 의에게 순종함으로 순종의 종이 되었습니다. 라고 분명히 예수 믿기 전에 죄의 종, 예수 믿고 난 후에 순종의 종을 분명한 선을 뚜렷하게 긋고 있습니다. 오늘 이 죄의 종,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옛사람의 삶, 죄의 종에 대해서 잠깐 묵상하면서 성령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이 말씀의 영적 거울에 우리 자신을 뒤돌아보고 반영해보고 비춰보고 회개할 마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죄의 종이란 한마디로 말하면 육 장 십구 절 오늘 본문 보면요. <coughs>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예수 믿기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 말씀을 보면 예수 믿기 전에 죄종의 삶이란 두 단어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 지체를 어디다 드렸죠? 부정과 불법, impurity, lawlessness. 부정과 불법에 우리 지체를 드리면서 살았다. 이게 죄종의 삶이었다. 여기서 이 부정, 이 부정한 것에 드렸다. 이 말씀은 문자적으로 다시 말한다면 아무 가치가 없는 헛된 것에 허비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토요일 날 우리가 믿음으로 모세처럼 히브리서 십일 장 더 높은 가치관을 가져야 된다고 도전을 받았는데, 부정의 우리 지체를 드리면서 살았던 옛사람 예수 믿기 전에 죄종의 삶은 아무 가치가 없는 헛된, 헛된 것에 우리 지체를 드리면서 허비했다. 가치, 무가치, 헛된 것, 허비. 이렇게 세 단어를 생각하면은, 아, 예수 믿기 전에 죄종, 부정에 드렸다는 말은 무가치, 헛된 것, 허비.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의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걸 알면서도 옛사람의 죄악된 본능을 사탄은 자극해서 우리의 지체를 자꾸만 죄에 들이도록 유혹하고 미혹하고 쓰러지고 자빠지고 죄를 짓게 하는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죄를 짓고 나서 내가 왜 이거 또 죄를 범했는가? 아무 가치가 없는 건데, 이거 진짜 헛된 것인데, 전도서의 솔로몬이 meaningless, meaningless, 헛되고 헛되다 그 말씀도 다 우리가 알잖아요. 세상적인 쾌락이나 모든 것 비즈니스도 크게 해보고 솔로몬은 이거저거 다 시도했잖아요. 절제하면서 쾌락도 누리면서. 그런데 어떻습니까? 쾌락을 잠시 누리고 나서 죄를 범하고 나서는 이거, 이거 헛된 것인데, 아무 가치가 없는 건데 왜 이런 것에 내가 허비하고 이렇게 살고 있는가? 자신을 보고 얼마나 한심하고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죄송합니까? 아무 가치가 없는 헛된 것을 바울은 편지를 받는 로마 성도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그 부정, 다시 말하면 아무 가치가 없는 헛된 것, 허비하는 것, 로마 성도들의 입장에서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부터 말씀하고 있는 그것은 뭐냐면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을 추구하며 살았던 예수 믿기 전에 과거의 삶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하면 아무 가치가 없는 무가치한 헛되고 허비하는 부정에 들였다는 지체를 그 옛사람의 죄종의 삶은 한마디로 마음의 정욕. 여러분, 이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을 추구하며 살았다는 말을 생각할 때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 그런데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 사도 요한이 이 세상의 것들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 창세기 삼 장 육 절 보면 뱀이 사탄이 뱀으로 가장해서 하와를 여자를 유혹했을 때 선악과를 보면서 보암직, 안목의 정욕, 먹음직, 육신의 정욕, 예? 탐스러운, 지혜스럽게 탐스러운 만한 것, 이생의 자랑. 이미 뱀은 사탄은 우리의 취약점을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창세기 하와도 세 가지를 유혹했고 요한일서에도 세 가지라 그랬는데 예수님도 마태복음 사 장 보면 공생애 시작하기 전에 마귀에게 세 가지 유혹을 받습니다.
저는 그것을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죄가 들어오고 사망이 들어와서 예수님 재림 때까지 마귀 사탄은 이 세 가지를 계속 우리를 공격하고 자극하고 죄를 범하게 죄종의 삶을 살도록 자꾸만 유혹하는데, 이 세 가지 중에 마음의 정욕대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여러분 그 어, 전도서나 이렇게 성경 보면요, 우리의 눈은, 이 눈이 얼마나 참 놀라운지 모르는 것 같아요. 눈이요, 만족함을 모른다고 합니다. 아무리 보아도 만족함이 없어요. 이러한 안목의 정욕을 통해서 사탄이 유혹에, 미혹에 넘어가게 해서 육신의 정욕을 자극할 때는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을 추구하면서 옛사람 죄종에 우리가 삶을, 그래서 하나님께 범죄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일 장 이십사 절 로마서 보면 몸을 서로 욕되게 하는 성적 타락의 삶을 가리킵니다. 전에 양로원에 섬기던 어떤 분이 어르신들 보면은 전화기에 사진들이, 나체 사진들이 있다는 걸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 연세 양로원에 육신의 힘이 없는데도 이 안목의 정욕은 만족함을 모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쓰면서 예수 믿기 전에 부끄러운 욕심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Shameful lust, 혹은 부끄러운 정욕에 이끌려 아무 가치가 없는 헛된 성적 타락의 죄를 범함으로 죄의 종노릇을 여러분들은 예수 믿기 전에 했었습니다 라고 상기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들리고 계십니까? 사도 바울은 <coughs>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이러한 죄의 종으로서 우리 지체를 불법의 부정과 불법에 드렸다는 이 예수 믿기 전의 삶, 이것을 한마디로 여러분들은 예수 믿기 전에 하나님의 법을 어기면서 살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하나님의 법을 어기면서 아무 가치가 없는 헛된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과 여러 가지 성적 타락의 죄를 수, 수없이 범하면서, 그런데 구약에서 성적 타락의 죄를 말씀하는 거, 율법적으로 말씀하는 거하고 예수님이 오셔서 눈으로 여인을 바라보고 마음으로 간음한 죄까지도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육신으로 성적 타락의 죄를 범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마음으로 생각으로 우리는 수없이 이러한 죄를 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믿기 전에 죄종의 삶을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법을 어기면서 죄를 짓고 살았던 죄종의 삶, 예수 믿기 전의 삶. 왜 우리는 예수님 믿기 전에 이렇게 하나님의 법을 어기면서 죄를 지면서 살았던 것일까? 그 원인이 뭘까? 그 이유가 뭘까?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부터 말씀하고 있듯이 우리가 불의의 불의로 진리를 막아서 우리 생각이 허망하여지고 미련한 마음으로 마음이 어두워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좀 더 <coughs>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반영해 본다면, 내가 왜 예수 믿고 난 후에도 예수 믿기 전의 삶과 거리가 먼 분명한 선을 그으면서 거룩함을 추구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면서 참 신앙생활의 빛과 소금의 선한 영향을 끼치면서 살아야 되는데, 왜 아직도 죄의 종의 옛사람의 본능대로 무가치하고 헛된 일에 허비하면서 하나님의 시간을, 하나님의 주신 모든 것들을, 축복들을 왜 이런 원치 않는 죄를 나는 범하고 있는 것일까 할 때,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근거했을 때 진리를 막는다, 불의가. 여러분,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 기억나시죠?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전하면서 저도 들으면서 진리의 말씀이 마음밭에 들어가서 심겨져야 되는데 막, 막습니다. 제가 제 장인어른이 파킨슨으로 입으로 식사를 못 하셨을 때 한번 저희 집에 오셔서 어떻게 그 힘든 몸으로 지팡이에서 어떻게 부엌에 들어가셔서 있던 식탁 위에 뭔가 음식에 김치 하나를 드신 적이 있어요. 그런. 그래서 이게 기도가 막혀가지고 emergency 뭐 fire truck, ambulance 와가지고 저희 집 동네에 병원으로 emergency로 가신 적 한 번 있었어요. 어, 고 김동현 집사님도 양로원에서 파킨슨 걸리셨을 때 그 사탕, 솜사탕 같이 스펀지가 이렇게 있는 사탕 모양으로 스펀지에다가 제가 이렇게 물을 담가서 적셔드렸어요. 입에 열어서.
왜냐면 입이 막 이거 허니까. 근데 솜사탕 모양의 스펀지에다가 물을 해서 이렇게 젖어들었는데 물을 삼키다 걸렸어요. 여러분, 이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내려가는데 폐로 내려가면 위험하잖아요. 뭔가 막힌다는 거, 물도 막힌다는 거, 파킨슨 분들 근육 죽어가면 왜 우리가 죄종의 옛사람의 유혹에 자꾸만 넘어가서 무가치하고 헛된 정욕대로 이렇게 죄를 범하는 거 할 때 불의로 진리를 막는다 했잖아요. 진리의 말씀을 먹고 마음으로 잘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폐로 가듯이 막히듯이 진리의 말씀 복음이 우리 마음, 머리까지는 오는데 여기까지 안 오도록 막는, 그게 씨 뿌리는 비유에서 뭐죠? 세상의 재리, 재물 이런 데 염려, 걱정 그게 있으면 주일날 와서도 또 말씀 받을 때 세상에 이런저런 염려로 가득 차 있으면요, 진리의 말씀이 막혀서 마음과, 마음과, 마음밭에 심겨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잘 받아 먹어서 영적 건강과 근육과, 제가 <laughs> 지난주에 사순절에 이 고난에 대해서 좀 동참 이렇게 어, 아픈 지체들 이렇게 기도하고 뭐 다가가는 거 했는데 월요일날 치과 가서 아 이거 임플란트 하다 망치질까지 해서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제가 면역성이 약해졌는지 감기가 걸렸어요. 머리 두통이랑 계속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면역성이 약하면은 이런 바이러스 뭐 이런 거 다 침투해가지고 저는 몰랐는데 antibiotic 항생제 먹으면 소화가 안 된대요, 아내 말로는. 제가 소화가 안 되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 몸에 이런, 이런 거를 볼 때 영적 건강도 보면요, 면역성, 말씀을 진리를 잘 받아 못, 먹, 못 먹고 막혀 있으니까 영적 면역성이 약하니까 마귀 사탄의 바이러스 유혹이 어, 선악과 먹어라, 안 먹게 되면 육체 정령 막 이러니까 넘어가서 무가치하고 헛된 불법의 죄를 자꾸만 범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원리, 불의로 진리를 막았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이걸 반대로 우리가 적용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먹는데 자꾸만 기도가 막히듯이 막히게 만드는 그것이 뭔가? 아, 씨 뿌리는 비유? 예수님 말씀처럼 내가 너무 세상에 재물에 이런 데 걱정 염려 너무 가득 차 있는가? 또 불의로 막고 있는 것은 아닌가? 또 우리 생각이 허망해졌다. 진리의 말씀이 막히니까 옛사람의 본대로 생각하면은 생각의 영역에서 헛된 허망, 무가치한 거 자꾸만 생각해요. 헛된 욕심, 야망 품으면서 말씀 중심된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을 잘 받아 먹으면 말씀으로 생각해서 세상의 근심, 걱정, 염려도 두려운 생각도 아, 임마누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담대하고 강하고 말씀 받았으니까 이런 말씀 중심으로 생각 안 하고 진리가 막혀 있으니까 생각이 먼저 허망해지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 생각의 영역에서 말씀을 더하든지 빼서 삐뚤어놔서 여기서 허, 여기서 지게 만들면은 언행에서 당연히 죄를 범할 수밖에 없어요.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기 때문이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진리가 막히고 생각이 허망해지니까 마음이 미련해져서 어두워지니까 이런 죄를 계속 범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 또 이방인들 로마 교회에 어떤 유혹이 있었냐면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었다. 사탄의 역사는요, 유혹은 자꾸만 exchange, 바꿔요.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고 요한일서로 말하자면 또 빛을 어둠으로 바꾸고 또 사랑을 미움으로 바꾸고 의를 불의로 악으로 바꾸고 로마서 일 장에 이렇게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고 하나님을 우리 마음에 두기 싫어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또 창조주 하나님을 조물주를 피조물로 바꿔서 우상화하고 이런 모든 사탄의 바꾸는 역사. 그래서 성적 타락도 남자와 여자와 결혼이 아니라 남남여여 다 바꾸는 겁니다. 우리 마음의 우상도 주님을 모셔야 되는데 자녀가 우상화로 바꿀 수 있습니다. 사탄은. 이런 마귀 사탄의 역사에 우리가 진리의 말씀에 견고히 서 있지 못하면 미련해서 마음이 어두워지고 생각이 허망해져서 이러한 죄악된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의 말씀을, 법을 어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육체의 법을 쫓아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의 일을 행하면서 죄를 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육체의 법, 육체의 욕심, 육의 일. 우리는 영의 일을, 영적인 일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육의 일을 행하면서 죄를 짓는 삶, 이것이 바로 예수 믿기 전에 죄의 종의 삶이었는데 예수 믿고 난 후에도 이런 영적 싸움을 우리가 치열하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고자 합니다. 예수 믿기 전에 삶을 사도 바울은 분명히 선을 긋습니다. 너희들은 예수 믿기 전에 죄의 종이었다.
너희들은 몸을 부정과 불법에 드리면서 하나님의 법, 법을 어기면서 살았다. 아무 가치가 없는 헛된 그런 모든 죄에 허비하면서 살았다. 이런 것을 한마디로 죄가 우리 삶 속에 왕노를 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왕. 그 결과가 뭐냐? 십육 절, 이십일 절, 이십삼 절. 그 결과는 사망, 이터널 데스. 영적으로 죽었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사망의 결과를 낳을 수밖에 없었다. 말하기는 이러한 영적 죽음, 영원한 죽음, 사망에 이르는 죄의 종의 삶을 살았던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 모든 고난과 십자가에 하나님께 버림받으시기까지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대속 죽으심으로 모든 불법의 부정과 불의 모든 죄의 종의 삶의 결과의 사망, 이 모든 형벌을 예수님이 대신 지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사망의 결과에 이를 수밖에 없었지만 돌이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은혜, 축복, 구원의 사랑을 더 깊게 넓게 많이 깨닫기를 원하신데, 특별히 사순절에 영적으로 죽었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사망의 결과를 맛볼 수밖에 없는 나를 영원한 생명의 은사 선물을 하나님이 주셨다. 그 대가를 치르기 위해서 예수님이 고난과 희생당하신 것을 묵상할 때 그 사랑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 이해가 안 됩니다. 그저 그 사랑 겸손히 받고 겸손히 누리면서 감사 찬양 헌신 몸밖에 드릴 거 없어 바쳐서 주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 왜 십자가의 독생자 예수님 모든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의 아버지께 버림받으시기까지 왜 저 같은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왜 십자가의 모든 고난과 죽으심 버림받으신 진노를 다 받으셨는지 죽을 때까지 이해할 수 없는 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사랑, 그 은혜를 평생 더 깊게 넓게 많이 높게 성령님 깨달아 알게 하시되 참 죄의 종의 삶을 살았던 과거의 삶, 그런데 현재에도 의의 종, 순종의 종으로 주님 앞에 바르게 살아, 법을 순종하며 살아드려야 되는데 아직도 역정, 영적 전쟁에 무가치하고 헛되고 허비한 인생을 하나님께 영광을 가리우는 모든 죄를 범하는 가운데서도 죄가 넘치는 것에 은혜를 더욱더 넘치게 하시사 죄인 중에 괴수를 무엇이간데 기름 부어 주님의 종으로 세워 일꾼 삼아 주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시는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거기에 깊게 넓게 많이 깨달아 알아 마음의 감동과 감격 속에서 감사의 눈물 속에서 회개의 눈물로 헌신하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의 뜻을 우리 모두가 죽을 때까지 이루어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올리옵나이다. 아멘.